잠깐만요, 니 안녕하세요. 뭐지? <laughs> 뭘까? 아!
짜릿해.
야, 이거 쿠사 가야 되나요? 고드리 가야 되나요? 아이, 모르겠다. 아, 고드리! 고드리 서운해.
쌌다.
야, 이거 큰일이다.
원고.
아, 고드리 썼어요! 안 돼! 미쳤나봐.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, 님 또 찾고 있네. 잠깐만요. 야, 이거, 아, 야, 스톱. 모르겠다. 두 개나 썼다. 아이, 안 되겠다. 에이, 노다지 다 들고 이게 뭐니. 오늘 오전에 너무 잘 되더라고 200억 땄네요. 오늘은 더 이상 안 해야 되겠어요. <laughs> 맞아, 절제할 줄 알아야 돼.
이건 몰랐죠?
절제할 줄 알아야 돼.
짜릿해. 흔들어줄까?
강이 없는 거야, 나? 나 미션 성공했어. 대박.
깔끔하게.
<gasps> 강이 없어요, 근데.
부담 없이.
<laughs> 결론은 강이 없어. 멍 따요?
슬슬 시작이네.
싸지 말고.
그리고
박 트나요? 박 못 쳤지롱! 거의 풀이야. 스톱. 팀장님 어서오세요. 300억 돌파. 얘 화났어. <laughs> 쟤 화났어. 어떡해. 어쩔 수 없다.
짜릿해.
나이스! 굴을 먹고 갑시다. 와, 일은 언제 먹니? 와, 일은 언제 먹지?
부담 없이 원고.
와, 너무 돌렸지요? 다행이다, 안 사서. 이 뭐야?
고도리. 슬슬 시작이네. 한 번 더 해줘. 쓰리고.
나이트.
B, E, E, E. 나 이러다 미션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B, 4.
죄송.
B, 4.
아이고,
그렇죠! B만 나오면 돼. B만 나오면 돼. 너 끝났어.
이게 제일 좋더라.
너 B만 나오면 돼. 고.
원고.
님들 어서오세요. 구독 감사합니다. 아! 으! 야! <laughs>
아이고, 이거.
야, 비 어딨냐고. 비 왔다. 비 왔어. 비 왔어.
주고.
초싸. 안 쌌네.
드리고.
자, 홍단이긴 한데.
예, 이거
야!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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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무조건. 야, 너 진짜 먹을 거 없었구나. 똥이. 자, 사 뜨면 대박. 사 뜨면 대박. 대박! 사 뜨면 대박!
자, 흔들었습니다.
14.
한 번 더 해줘.
야, 박은 박인데, 그죠? 이도 초짜네. 야! 어! 어?
속이 다 시원할 거야.
그래도 스톱하자. 6이요?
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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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다 갔네. <laughs> 총도 가고 다 갔네, 다 갔어.
이 맛이죠.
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비삼관.
아, 6을요. 아, 참.
부담 없이 원고.
쓰리피가 살긴 했는데.
어우, 꼭 이겨야 되겠네.
와.
주고.
쓰리피가 살았어요. 그렇죠. 쓰리고.
드리고.
뭐, 쓰리피 나와도 상관없어. 나이트! <laughs> 신맞고 PC. 모바일은 서버가 좀 느려가지고 일단 강의 없어요.
<laughs> 죄송.
이용이요? 아, 얼른 박터야 되는데, 얼른 박터야 되는데. 아니! 이게 아니잖아? 청단.
아이고, 이거.
야, 이래도 갖고 오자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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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 큰일이 났네?
갑니다. 당연하죠? 정답.
쓸을 주세요, 투피에. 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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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싸.
오피오네.
진짜 쓸을 줘야 돼, 투피에! 이런. 풀이네.
아싸, 아싸, 수리. 오고.
풀이야? 풀을 줄 수도 있지, 뭐. 1,000억이 넘었네? 1,000억이 넘었네? 어우, 좋다, 그죠?
난 이게 제일 좋더라. 부드럽어.
3P는 어디 있을까요? 그렇죠?
부담 없이 원고.
3번.
에이, 참.
예스 시작해.
나이스! 얘 조심하라고? <laughs> 얘 조심? 아, 무조건 또 이를 먹어야지 턴이기 때문에.
아이나 이거 원.
고돌이 갑시다. 홍단 버렸어.
짜릿해.
고돌이 갑시다, 고돌이. 야, 3 뜨면 대박인데. 이런, 이런, 이런. 노다지 잘못 썼고.
잘 먹겠습니다.
도리도리, 고돌이. 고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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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돌이. 고돌이. 미션도 갔네?
좀 온다.
날아갈 것 같아.
도망가라고요? 왜? 난 칠 건데.
저는 상대방 머니는 그렇게 안 가려서. 먹을 게 없어요!
긴장해요.
쓰리피를 뺏길 순 없잖아.
4, 3, 4.
야!
자, 3번.
싸지, 싸지마, 싸지마, 싸지마.
자, 갑니다.
똥! 일사. 똥! 똥! <laughs> 고방 안 돼? 잠깐만, 잠깐만. 강이 또 없네. 왜 이렇게 강을 안 주지? 아, 미션도 없고.
늘었어요.
미션도 없음. 7배래요.
죄송.
노다지도 안 주고, 오메네, 징한 건. 고들에 가서 또 못 주잖아. 못 주잖아, 못 주잖아, 못 주잖아.
이거 꼭 이어야 되겠네. 싸.
자뻑. 자뻑했어.
이 맛이지.
와, 미션이 큰일이네, 이제.
자, 갑니다.
쟤는 저걸 왜 묶어놓는 거야? 몽따 갔는데. <laughs> 싸.
저 고스톱 초다입니다. 고!
아니, 미션이! 와!
쓰리고
와, 밥을 못 쳤어. 풀이에요.
따랑입니다.
똥광도 못 먹네?
이거 꼭 이어야 되겠네.
잠깐만, 제가 뭘 흔들었지? <laughs> 뭘 흔들었죠? 비를 흔들었나? 박태자. 뭐를 흔들긴 흔들었는데 기억을 못해요.
자, 갑니다.
비 흔든 거 맞지? 맞네. <laughs> 맞네, 맞네.
비삼방. 어휴, 이거 흔들었어.
본전치기 하나보다 오늘. 본전치기 하나봐. 요원판 먹으면 좋고.
짜릿해.
고돌이요?
죄송.
야, 청단도 깨고 가야 되는데.
자, 흔들었습니다.
어머, 살을 흔들었냐? 그 많은 것 중에. 청단 깨야 된다니까?
난 이게 제일 좋더라. 원복.
아이, 조금이라도 더 먹자.
한 번 더 해줘. 벌써 시작이네.
무조건 4배. 어머나, 세상에나 만상이나.
이럴
야, 또 고돌이 썼어. 오늘 고돌이가
다행이다.
저놈의 고돌이. <laughs> 저놈의 고돌이. 포기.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
아이, 나이 좋다.
똥은 너무 크다. 한번 오광을. 아니, 똥은 너무 크지 않니?
다행이다.
흔들었어요.
미션이 없네, 미션이.
난 이게 제일 좋더라.
미션이. 미션이 무슨 노다지를.
자, 갑니다.
아니, 이 촌은 뭐야? 나는 쪽.
또 고돌이야? <laughs> 고돌이 또 나왔어. 야, 이거는 너무 빠른 건데. 과연, 와, 잠깐만, 이럴 때 노다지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? 섭할 것 같은데? 무모해, 이거는. 구마 노다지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 되게 무모한 패야, 이거. 너는 피를, 아니, 10점 붙었네.
아이고, 이거, 이거.
너왜 다 살았어? 멈따까지?
이거?
야, 노다지요. 그렇지! <laughs> 도방. 나가는 거야? 잘 가라.